2023년 5월 17일 수요일. 오늘 뱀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건설적인 대화와 유연한 태도를 고수해 나가세요. 혈기와 감정적인 분위기보다는 냉철한 이성이 필요하네요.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순리라면 역행할 순 없겠지요. 2001년생. 뜻밖의 친구가 나를 도와주겠군요. 어려운 문제나 고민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의논할 상대를 찾아보세요. 해결점을 찾을 수 있어요. 잠시 긴장을 늦추고 주변을 돌아보세요. 1989년생. 감정의 기복이 심한 날이군요. 취미활동이나 가족, 연인과의 만남 속에서 휴식을 취해보세요. 경쟁이나 막중한 업무는 잠시 뒤로 하고 정신적으로 에너지를 재충전하세요. 1977년생. 많은 지출이 예상되니 음주가무를 멀리하세요. 마음이 들뜨고 권태감에 빠질 수 있으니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에 집중하세요. 평범함 속에 행복감이 깃드는 날이에요. 1965년생. 오늘은 의견 충돌이 있을 거예요. 계속 붙잡고 있기보다는 빠르게 포기하는 것이 답이겠네요. 상대를 잘못 골랐으니 적당한 선에서 화해를 요청하는 것이 가장 빠른 해결 방법이겠네요. 이렇게 오늘 뱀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